208장 찬양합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10장 찬양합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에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새벽 이른 시간 일깨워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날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충만함을 덧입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그리스도 안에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사후에 큰 은혜를 더하시사 문제들 가운데서 자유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교회를 축복하시사 많은 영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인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민족의 하나 되어지며 통일을 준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세계 역사 가운데 머리 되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시옵소서. 함께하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35장 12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아멘. 여기 악이라고 하는 것은 상처, 무겁게 하는 것, 그리고 비참하게 만드는 것, 또 외롭게 했다는 것은 뺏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고아처럼 만들어버렸다는 얘기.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분리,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들은 나에게 선을 악으로 갚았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블레셋 사람 수만을 죽여 그의 왕과 나라를 구한 선한 일을 사울과 그의 신하들은 알아주기는커녕 죽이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순신 장군이 그렇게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모함에 의해서 감옥까지 들어갔다가 백의 종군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죠. 지금 역사적 상황 속에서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렇게 승리를 거두어 주었으면 되게 고마워야 되는데 그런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했다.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해서 똑같이 말을 하고 여호와의 구원하심이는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리라. 그러니까 이마를 물맷돌로 던져서 치니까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힙니다. 땅에 엎드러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야말로 머리가 깨진 거예요. 그의 머리를 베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하는 말씀이 여기에 딱 적용되는 거예요. 다시요. 여자의 후손 중에 다윗도 그 계열에 들어갑니다. 계보에 들어가는 거예요. 혈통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님이 오시니까. 그러니까 그의 머리를 상하게 했다. 상하게 한 정도에 아주 잘라버리죠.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근데 이제 문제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렇게 막 찬양을 올려줄 때 사울이 불쾌합니다. <clears throat> 불쾌해요. 심히 노합니다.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했더라. 탈금에 따르면 그는 다윗을 기다려 함정을 놓았으며 이후에 이야기가 보여주듯이 덫도 놓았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번역한 사람들은 성경을 대충 본 사람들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다 충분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8절을 제가 설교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그가 숨은 그물, 예. 그러니까 자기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감시하고 반역을 의심했다. 그래서 탈굼이라고 하는 성경을 우리가 지금 제가 자주 인용하거든요. 이것은 번역이란 뜻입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후에 6세기 이후에 아람어가 히브리어를 대체하는 과정 속에서 일반 대중들은 히브리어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히브리어를 읽어주면 아람어로 번역해서 설명해 줬는데, 탈굼의 특징은 뭐냐면 직역이 아니라 듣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주석과 해석과 설교 내용이 추가되어져서 의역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윗을 주목했더라라고 하는 것을 탈굼에서는 어떻게 의역했다고요? 그는 다윗을 기다려 함정을 놓았으며, 그리고 덫도 놓았다, 이렇게 번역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탈굼이 되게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죠. 그러니까 탈굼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바빌론 탈굼이 있고 팔레스타인 탈굼이 있는데, 바빌론 탈굼은 바빌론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썼고, 또 팔레스타인 탈굼은 이스라엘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썼다. 그 중요한 것이 이제 온켈로스하고 요나단, 그리고 네오피트 요나단, 슈도 요나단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탈굼을 계속 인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탈취하려 할 때에도 물리쳐 주었으나 또 다윗을 사울에게 밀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을 악으로 갚아요. 선을 악으로 갚아요. 그러니까 이 깊이 생각하지 못하면 그렇게 되기 쉽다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내가 위에서 막 얘기해 주는데 그걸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예. 지나고 나면 아, 그 사람이 나한테 되게 귀한 것을 해줬고 좋은 충고를 해줬구나. 저도 신학 공부를 이렇게 하면서 어떤 분은 그때 아, 그 말이 맞는 말이었구나. 그때 내가 따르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아, 그 말이 맞는 말이었구나. 기회를 놓친 거지요. 기회를 놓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선한 일을 해주면은 고맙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자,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나 하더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 줘라. 구원해 줬으면 그일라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잔치를 차려주고 우애해주고 600명 정도의 사람을 잘 대접해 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림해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이스라엘 땅에 와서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께서 치료해 주셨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정말 반역하는 일에 앞서야 되지 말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호산나 찬양했던 사람들이 법정 앞에서 바라바를 도와줄까 예수를 도와줄까 했더니 바라바요. <coughs> 예수님께서 행하신 선한 일은 전혀 관심 없습니다. 다윗이 그일라 주민들을 구원해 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죠. 아비아달이. 그래서 주님 앞에 그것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기도해서 피할 길을 내고 또 선한 길로 인도받죠. 그래서 에봇 안에는 뭐가 있어요? 판결 흉패가 가슴에 있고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우림과 둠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선한 길로 인도받는 자리에 서셔야 돼요. 그리고 선한 길을 지도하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어요. 예수님은 사자들을 앞서 보내시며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사마리아 지역에 가서도 선한 사마리아 사람, 아, 이 사람은 메시아 맞구나, 그리스도구나. 그리스도는 그 생각을 계속 유지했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다. 그렇게 하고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러 하기를 원하나이까. 어찌 보면요, 다윗은 앙심을 품으면은 그일라 사람들 사울을 죽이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 그랬죠. 그런데 뒤를 생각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앞뒤를 생각해야 맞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단세포적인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처럼 그냥 가서 그냥 불로 그냥 갖다 다 태워버릴 거예요. 속이 다 시원하죠. 예, 초가삼간을 빈대나 바퀴벌레 잡겠다고 다 태우는 격이지 뭘. 그러니까 우리는 쓸데없는 희생, 쓸데없는 태도 이런 것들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 사람을 에워싸려 하죠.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가 내려오리라. 주님 어떻게 할까요? 알려주세요. 그가 내려오리라. 예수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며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좀 전에 말씀드렸죠. 다윗의 600명 가운데는 정말 전쟁에 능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거 뭐 한 번에 800명 죽여보이는 사람이.
아디노인가 그래요. 한 병에 800명을 죽여버려요. 제가 볼 때 삼국지도 저 한 두 번 정도 읽었거든요. 삼국지 이야기보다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예, 막 사자굴에 들어가서 브나야 같은 경우는 사자굴에 들어가요. 들어가서 죽여버려 그냥. 예? 그런 사람들인데 뭐 무섭다고. 아이고. 주님의 말씀 한마디면은요, 그 앞에서 그냥, 어? 그 저 바라봐요 하는 사람들, 저 같았으면 그냥 어떻게 해봤을 것 같아. 그런데 주님은 끝까지 십자가를 지십니다. 자, 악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 했어요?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가 무거웠던 겁니다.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에게도 시시각각 죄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을 무겁게 해드렸습니다. 그걸 깨닫고요. 은혜의 생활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의 질병을 고치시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심으로써 그들에게 행하신 모든 선한 일로 인해서 비난과 박해를 받으셨습니다. 예. 마침내 십자가에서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의 백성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용을 당해요. 뭐, 누구한테? 사울에게 이용당한 것처럼 마귀에게 이용당한 거지 뭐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 악이 찾아내버려요. 비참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게 뭐예요? 유대인들 십자가에 멸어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죠. 말이 되는 얘기야? 그 뒤에 엄청난 고통이 따랐다 있죠. 자, 예수님 어떤 선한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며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나무에 달아 죽였어요. 그래서 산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했다. 다윗도 지금 시편을 통해서 예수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에서 메인은 누구로 잡아야 돼요? 예수님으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 메인을 잡아버리면은 시편이 해석이 안 됩니다. 절대로 해석이 안 됩니다. 시편을 못 다루는 거예요. 자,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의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야기해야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잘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내 영혼을 외롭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상실하고 고아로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예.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어서 홀로 남겨진 채 아버지 없는 자처럼. 예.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했다고요? 이 사람들 지금 이게 오르비타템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라틴어예요. 이 사람들은 학자들입니다. 그래서 청교도 학자가 들어요. 아인스워스 같은 청교도 학자예요. 이들 고아로 만들었다. 예수님 어떤 분이에요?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으셨는데 예수님은 고아처럼 되셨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니라. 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버림받은 거예요? 나의 죄 때문에. 아버지, 아빠, 아버지요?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외롭게 만들어졌어요. 주님은 외로우셨습니다. 구원사역이 쉬운 게 아니에요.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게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시편 38장 20절 관주입니다. 시편 109장 4절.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니라. 기도만 하셨지. 일로 와. 베드로, 아이고 베드로, 아이고. 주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끝까지 사랑하셨고요. 가룟 유다까지 사랑하셨어요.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더라. 참 안 됐다. 응? 그들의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아 싸우니. 그렇게 했어요. 예레미야 18장 20절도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유익한 말이 뭘까요? 복음이지 뭐예요. 아니 십자가의 복음이지 뭐예요. 예? 예레미야 23장 5절쯤, 예? 또 33장쯤 나올 거예요. 15절쯤에. 다윗의 의로운 가지. 그러니까요, 계속해서 예수님 얘기했지. 그렇게 만약에 복음을 받지 아니하면 칼에 맞게 되고 과부가 되고 뒷감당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요한복음 10장 32절 보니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예수님 항상 이렇게 당하셨어요. 이렇게 당해 주셨어요. 당해 주셨습니다. 우리 애기들이랑 이렇게 씨름하면요, 내가 지는 것처럼 해줘야지. 응? 애기들이 이렇게 조그만 동작 해줘도 내가 막 그냥 반응을 하고 그렇게 해요. 응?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대적할 때 주님은 그들을 대적하지 않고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끌어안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믿어요? 그러면 뒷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시편 82장 6절. 이게 뭐예요? 재판장, 재판관이라는 얘기예요. 그게 뭐예요? 판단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는 이 땅에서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예요. 그러면요, 왕이라고 하면, 재판장이라고 하면, 에? 어떤 역할을 해야 돼요? 판단력이 있어야 되는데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게 한계입니다. 그래서 헌신이 안 되고 충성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지구력을 발휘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 앞에 예수님 어떻게 살으셨는가? 어떻게 끝까지 선한 일을 행하셨는가? 우리가 스스로 분별해서 오늘 한 날도 선한 일에 쓰임받는 자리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이다. 그 말씀의 진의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서 예수님처럼 선한 일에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을 축복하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